안녕하세요, 루나빠입니다. 이제 이 영상으로 Obelisk 바위 마을 브섭 공유를 끝내겠습니다. 이 영상의 설명란에 브섭 코드를 무한정 추가로 업데이트 할게요. Obelisk 바위 마을 지역의 브섭 코드가 설명란에 계속해서 추가될 것입니다. 입력하는 방법을 다시 알려드릴게요. 메뉴를 누르고요. M 버튼이죠. 예, travel, travel 보이시죠? Travel 누르고요. 코드를 이미 갖고 있으면 사진을 누를 필요가 없어요. 그냥 여기에다가 코드를 입력하면 됩니다. 이렇게 코드가 이렇게 있으면은 붙여넣기 하고요. 그러면 이렇게 움직이죠? 네, 벌써 이동을 하고 있어요. 모바일의 경우도 마찬가지입니다. 모바일의 경우도 travel로 와서 여기다 입력을 하고, 물론 이제 직접 입력하겠죠? 입력을 하고, 네, 텔레포트를 누르면은 옮겨지게 되어 있어요. 그럼 앞으로도 루나 채널 잘 부탁드립니다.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